반찬은 내게 맡겨라. 더덕으로 다양한 반찬을 만들어 먹는다는 권나영 주부. 네, 첫 번째로 만들 반찬은요. 물에 깨끗이 씻은 더덕의 껍질을 살짝만 손질하고요. 알맞은 크기로 썰어낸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튀김가루와 반죽을 묻혀주고 높은 온도의 예열한 기름에 더덕을 튀겨줍니다. 음,
애들은 이런 거 안 먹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내놓으면 오징어 튀김인 줄 알고 먹을 것 같아요.
모양이 속임수예요.
<laughs>
<laughs> 보기만 해도 바삭바삭한 게 느껴지는데요. 튀겨낸 더덕에 달콤한 소스를 뿌려주면 이것이 바로 더덕으로 만든 더덕 탕수육.
이번에는 어떤 요리 만들어 주실 거예요?
감자 더덕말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봅니다.
<laughs> 네, 먼저 껍질 벗긴 더덕을 두드려서 넓게 핍니다.
껍질 헹궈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시고요.
그다음 더덕 겉면에 전분가루를 묻히고 감자를 넣고 말아서 기름에 노릇노릇하게 부쳐내기만 하면 감자를 품은 더덕말이가 완성!
아, 이렇게 감자를
딱 봐도 맛있어 보이죠? <laughs> 이번에는 장아찌입니다. 물, 간장, 설탕, 식초를 끓인 간장물을요. 더덕에 붓고 하루 정도 보관하면 새콤하고 아삭한 맛을 즐길 수 있는 더덕 간장 장아찌까지 만들 수가 있어요. 더덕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참 많더라고요. 여기에 더덕 부추 장떡과 더덕 물김치까지. 그럼 이제 맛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더덕으로만 일곱 가지 반찬이 나왔습니다. 반찬 가게 성공인데요. 맛을 한번 볼까요?
먼저 더덕 탕수육부터 맛을 볼까요?
더덕이 쫄깃쫄깃한 식감 때문에 그런지 정말 탕수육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감자와 더덕의 만남은 어떨까요? 감자 더덕말이까지.
굉장히 달달합니다. 자연의 맛. 음.
소스를 안 했는데도 맛있더라고요.
음.
이렇게 해서 일주일 내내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더덕 반찬을 정성스럽게 담아주셨습니다.
더덕 반찬 마음껏 드세요.
네, 반찬 받았습니다.
도시락을 열어볼까요? 아, 감탄이 나오네요.
아, 맛있겠다.
아내를 위해 맛있는 더덕 반찬을 해주고 싶었던 남편의 고민이 해결되는 순간입니다. 다양한 더덕 반찬으로 식사를 준비하는 부부. 남편이 먼저 맛을 보는데요.
쌈장하고 섞어서 그런지 맛이 독특하고 참 맛있는데 아주 맛있어야죠.
어, 기운이 없던 아내분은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이거 먹으니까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들어봐.
맛있는 음식은 서로 나눠 먹을 때 맛이 배가 되는 법.
맛있지?
부럽습니다.
<laughs> 맛과
건강을 챙기는 제철 더덕으로 맛있는 식사하세요.
제철 더덕으로 맛있는 식사하세요.